샬롬! 시월 셋째 주 갈보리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금요 성령 기도에서는 이영애 전도사님께서 누구에게서 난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번 기도회를 통해 전도의 열정을 다시금 불태우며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깊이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와 찬양으로 가득한 금요 성령 기도회가 앞으로도 그리스도의 사역을 더욱 뜨겁게 감당하는 부흥의 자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십오 년 하반기 엠스쿨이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모세오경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눈과 마음으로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막 걸음을 뗀 이번 엠스쿨을 끝까지 기쁨으로 완주하며 그 배움의 열매를 함께 은혜로 나누는 거룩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엠스쿨 화이팅! 매주 수요일 수요 찬양 예배가 끝나면 지하 만나홀에서 교구 목사님과 함께하는 수요 식사가 진행됩니다. 따뜻한 식탁에서 교구 목사님과 함께 신앙의 이야기와 삶의 나눔을 함께하며 서로를 믿음과 사랑으로 격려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교구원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주 안에서 교제와 위로를 나누는 이 복된 자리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난주 그리스도의 향기 되어라는 주제로 청년교구 선교팀이 사박 오일간의 사천 국내 선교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갈보리교회 사십 주년과 사천 소망교회 이십 주년을 맞아 스무 명의 청년 선교대원들이 함께하며 교회 보수사역, 환경미화, 마을 방문전도, 어르신 잔치 공연 등 다양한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비록 몸은 힘들었지만 사천 땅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남기고 돌아온 은혜롭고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앞으로도 사천 소망교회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복된 교회로 세워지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교육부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할 교사를 모집합니다. 갈보리교회 교회학교는 단순히 아이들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세워가는 거룩한 사명의 현장입니다. 한 영혼을 품고 사랑으로 섬길 분, 말씀을 통해 자라나는 아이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며 기쁨을 누릴 분을 기다립니다. 모집기간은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이며 교회 홈페이지와 구글 링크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갈 귀한 손길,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